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새댁입니다. 남편하고는 연애도 꽤나 길게 했고 그러는 과정에서 시댁에도 자주 왕래를 했어요. 시어머니는 참 좋은 분이십니다. 시아버지는 남편이 어릴 적에 돌아가셨다고 들었고 혼자 몸으로 아들, 딸 키우시느라 고생을 엄청 하셨다고 해요. 남편도 어려서부터 어머님이 혼자서 이리저리 고생하시면서 자식들 교육시켜 대학 보내고 취직할 때까지 뒷바라지 해주시고 했던 게 있어서 그런지 결혼 후에 아이 없이 사는 딩크족으로 살기를 원했어요. 저는 다른 이유이긴 하지만 저 또한 요즘 대한민국 땅에서 자라는 아이들을 보면 교육열 때문에 애들이 애들답지 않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고 이런저런 이유로 결혼 후에는 아이 없이 사는 것도 염두에 두고 있었기에 그 부분이 맞아서 이렇게 결혼까지 하게 되었네요. 저희 부모님께서는 제가 딩크로 아이 없이 살기를 원한다는 말에 아쉬워하긴 하셨지만 언제나 제 결정을 존중해주시는 분이셔서 큰 문제가 없었고 시어머니 또한 저희들 생각이 그렇다면 그렇게 하라고 쿨하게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양가 도움 없이 서로 직장 생활하면서 모아놓은 돈으로 결혼식을 올리고 신혼살림을 차렸습니다. 신혼집은 둘 다 서로 회사가 근처에 있었기에 서로 회사 출퇴근하기 괜찮은 위치에 좋은 조건으로 나온 아파트를 골라 거기에 신혼살림을 차렸지요. 조금 구축인데다가 방도 두 개밖에 없는 복도식 아파트였지만 어차피 아이 없는 결혼 생활을 할 계획이었다 보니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매매하기에는 돈이 부족하고 대출을 받자니 뭔가 아쉬운 게 있어서 일단은 전세로 들어갔어요. 어느 정도 리모델링도 되어 있던 집이라서 고쳤을 것도 없었고 남편이나 저나 회사 일이 바쁜 관계로 집에서는 따로 하는 게 없다 보니 잠자는 방을 다 꾸며놓으니 방 한 개는 서재로 만들기도 뭐하고 둘이 뭐 멋내고 다니는 사람들도 아니다 보니 옷방으로 쓰기에도 너무 방이 넓더라고요. 방 한 칸이 용도가 불분명하게 애매하게 남아버리니 저한테 괜찮은 생각이 하나 떠올랐어요. 모지라피긴 하겠지만 결혼하면서 제가 남편한테 먼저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면 어떻겠냐고 제안을 한 적이 있습니다. 누가 시집살이 하는 거 나서서 하느냐 하는 사람도 주변에 많았고 귀에 딱지가 앉을 만큼 들었던 이야기예요. 하지만 저 또한 친정부모님 두 분 중에 지금부터 생각하면 참 슬픈 이야기지만 어느 한 분이든 혼자 남게 되신다면 그때 돼서는 모시고 살겠다 어려서부터 생각을 했었거든요. 게다가 저는 외동이기도 하고 저희 집도 형편이 넉넉한 편은 아니지만 부모님께서 제가 자라오면서 최대한 모자란 것 없게 해주시려고 불철주야 고생하셨던 걸 알고 있으니 자식된 입장에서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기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이 이러니 남편의 생각도 똑같을 거라 굳게 믿고 있었어요.
그 말을 듣자마자 저한테 너무 고맙다고 몇 번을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런 결정을 내리기까지 고민이 많았을 텐데 자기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먼저 나서서 말해주니 자기가 몸둘 바를 모르겠다고 할 정도로 말입니다. 사실 남편 또한 결혼하게 되면서 혼자 지내게 되실 어머님이 걱정이 많이 되었나 보더라고요. 남편이로 신우가 있기는 한데 신우 또한 몇 년 전에 결혼해서 나가 살게 되었고 이제 아들인 남편마저 어머님 품을 떠나 독립을 하게 되었으니 혼자 지내면서 힘든 일도 있겠지만 무엇보다 혼자 외롭게 지내시진 않을까. 티낸 적은 없지만 내심 많은 걱정을 했었나 보더라고요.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어머님과의 합가에 대한 반대 의견을 듣게 되었습니다. 어머님 본인께서도 어차피 방이 하나 남는데 같이 지내시면 어떻겠냐 꺼낸 말에 제법 감동도 하셨고 그러면 참 좋겠다 하셨지만 정확한 대답을 하지는 못하셨어요. 신우의 눈치를 보고 계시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신우가 대번에 시댁까지 쫓아와선 뭔 합가는 합가냐며 자기 이상한 사람 만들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어머님을 위해 내린 결정인데 자식인 신우가 이상한 사람이 될 이유도 없을 뿐더러 안심하고 좋아할 줄 알았던 제 아내 저렇게 대놓고 반대를 하고 있으니 사실 저로서는 이해가 잘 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알게 되었어요. 신우가 출산을 앞두고 있었고 신우 집도 맞벌이를 하고 있던 상황이었던지라 시어머니께서 꼭 아이를 봐줘야 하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신우가 사는 곳과 저희 신혼집 위치가 거의 끝에서 끝이거든요. 어머님이 저희랑 합가해서 오며 가며 하실 수도 있고 신우가 출근길에 아이를 내려놓고 가는 방법도 있었지만 신우는 번거로움을 핑계로 대며 그렇게는 할 수 없겠다 하는 겁니다. 정 모시고 살고 싶으면 모시고 살라는데 그렇게 되면 아이 태어나고 나서 어린이집 갈 때까지 자기가 벌어올 연봉만큼을 돈으로 주던가 아니면 사람이라도 쓸 테니 그 사람 월급을 저희 보고 해결해 주라고 하더군요. 그 말에는 정말 저도 할 말을 잃어서 아무 대답도 못했네요. 어머님 모시고 산다고 생색내고 유세 부리는 건 아니지만 아이 키우는 돈을 왜 저희가 내야 하는지 도무지 이해가 가질 않았어요. 어머님도 신우 눈치를 보면서 저희랑 같이 합가하지 않고 시댁에서 혼자 지내시는 편이 더 이득이라는 듯이 말을 하시더군요. 노년에 뭔 재미가 있겠냐며 손주 봐주고 지내는 게 남은 인생 유일한 낙이 아니겠냐고 하시더라고요. 올해 65세가 되시면서 대중교통도 무료가 되었다고 괜히 저희 집까지 가서 신우집에 오며 가며 하면 당신이 더 힘들지 않겠냐며 어차피 남편이 결혼 후에 독립해 나가는 건 정해져 있는 일이나 마찬가지였는데 기대도 안 했던 제안이고 그 마음만 받겠다고 하시며 결국 합가 이야기는 없는 이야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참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일찌감치 남편인 시아버지 떠나보내시고 일생을 남매 키운다고 본인 인생 포기하신 분인데 이제서야 자식들 독립해 나가고 편히 당신 인생을 살아볼 수 있게 되었는데 이젠 손주 돌보느라 다른 것도 못하게 되셨으니 말이죠. 남편한테 지나가는 말로 듣기는 했는데 어머님은 완전 시골 출신으로 20대 초반에 아버님을 만나서 서울로 상경하게 되었고 그 뒤로 서울에서 자리를 잡으신 거라 들었어요. 초등학교만 간신히 나오셨다고 들었고 뭔가 배우고 싶어 하신다는 말을 듣게 되었을 때 저한테 좋은 생각이 나더라고요. 혼자 계신 어머님이 걱정되기도 하고 물론 매일같이 평일에는 신우네로 출퇴근을 하시게 되셨지만 혹시나 혼자 지내시는 동안 무슨 일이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집으로 방문하는 학습지 선생님을 알아봐서 어머님이 하고 싶으셨던 공부를 하게 해드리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나의 상황에 집에 수시로 방문해주는 학습지 선생님이 계신다면 안 좋은 일을 미연에 방지도 할 수 있지 않겠나 싶기도 하고 어머님 또한 배움에 대한 열망이 크셨기에 일석이조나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거의 혼자서 공부하는 거고 학습지 선생님이 20분 안짝으로 방문해서 숙제 검사 정도만 해주고 모르는 거 알려주고 하는 정도지만 어머님은 뭔가 새로운 걸 배운다는 게 참 즐거우셨나 보더라고요. 이것도 배워보고 싶다, 저것도 배워보고 싶다 하셔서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다 여건을 마련해 드렸습니다. 제가 이만큼 하다 보니 남편도 홀어머니 걱정이 많이 되었었겠지만 전혀 신경을 안 써도 될 정도로 걱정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만큼 말하지 않았는데도 남편도 알아서 저희 부모님한테 정말 잘했어요. 그렇다 보니 돈 몇 푼 나가는 게 아깝다거나 하는 생각이 들지도 않았고 힘든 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하루는 어머님께서 검정고시를 한번 해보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고등학교 졸업장을 따고 싶다고요. 신우 애 보느라 낮 동안 힘드실 텐데 검정고시 같은 경우에는 야간에 학원으로 오며 가며 하셔야 되는데 체력적으로 힘드시진 않을까 싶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은 평생의 한을 푸는 건데 체력 같은 게 문제가 되지는 않으셨나 봅니다. 그래서 학습지 선생님은 잠깐 접어두고 어머님이 공부하실 수 있게 학원을 알아봐 드렸습니다. 어머님은 매일같이 자기가 얼마나 활기차졌는지 모른다고 공부하는데 시간 가는 줄 모르겠다고 하시면서 자식도 몰라줬던 자기 꿈 이뤄준 며느리가 참 고맙다며 매번 저한테도 엄청 잘해주셨지요. 신우도 딱히 어머님이 뭐 배우시는 것에 대해서는 반대를 안 했나 봅니다. 자기 출근해 있는 동안 애만 잘 봐주면 되지 하는 생각이었나 봐요. 혼자 몸으로 남매들 교육시키고 취직까지 다 시키신 게 역시 어머님이 보통 분은 아니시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저만 해도 벌써 낮 동안 회사에서 일하고 와서는 집에서 집안일도 하기 싫을 정도로 몸이 지쳐 있는데 학원까지 다니시며 공부를 하시니 말이죠. 결국 어머님은 고등학교 졸업장을 손에 넣으셨어요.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학원 다니시던 중에 만나신 분이랑 좋은 친구가 되셨나 봐요. 멋 같은 거 잘 내는 분은 아니셨는데 언제는 저한테 연락을 하시더니 입고 나갈 옷이 없다. 화장품이 요새는 뭐가 좋냐. 이런 거 물어보시길래 왜 그러시는지 대번에 눈치채고 남편하고 같이 백화점 가서 오랜만에 기분 좋게 큰돈 쓰고 왔네요. 어머님도 여잔데 왜 사랑받고 싶지 않으시겠어요? 남편도 어머님이 연애를 시작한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좋게 보더라고요. 아버님 돌아가신 지도 한참 되었고 어머님도 외로우실 텐데 황혼연애에 대해서 의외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기회가 된다면 재혼을 하셔도 어머니만 행복하다면 자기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이야기를 꺼냈어요. 냉정하게 말해서 어머님이 뭐 재산을 가지고 계셔서 남자가 어머님 재산 노리고 접근한 것도 아닐 테고 두 분 다 순수한 의도로 만나 좋은 만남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신데 저도 여태 했던 것처럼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싶었습니다. 저희가 매번 같이 있어드리지도 못하니 두 분이 집도 근처시라 산책도 다니고 집 근처에 맛집도 다니시고 어디 놀러 다니시고 그렇게 즐겁게 시간 보내신다면 그걸로 족하다고 생각했지요. 한 번씩 어머님이 계산도 하시라고 제가 몰래 용돈도 두둑히 챙겨드리고 어머님도 그렇게 그분과 만나시면서 1년 정도 즐겁게 시간을 보내셨지요. 그런데 어느 날이었습니다. 남편과 회사 근처에서 만나 오랜만에 둘이서 같이 퇴근하는 날이었어요. 근처 분위기 괜찮은 곳에서 식사라도 할까 하면서 핸드폰을 만지작대고 있었는데 신우한테서 전화가 오더군요. 사실 신우가 합가 제안을 반대하고 들었을 때부터 알게 모르게 조금 서먹서먹한 게 있어서 그 뒤로는 거의 연락을 안 하고 지냈습니다. 신우 안부는 시어머니한테 듣는 게 전부라고 할 정도로 그냥 살아는 있구나 할 정도로 왕래가 거의 없다시피 했어요. 오랜만에 무슨 일로 신우가 연락을 다 했나 싶어서 남편하고 같이 있기도 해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오랜만이시라고 잘 지내시냐고 안부 인사를 묻기도 전에 신우는 전화기에다 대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더군요. 니들 지금 제정신이냐고 하면서 말이지요. 무슨 일인가 물어봤는데 됐다고 하면서 말을 끊어버리고는 퍼뜩 시댁으로 튀어오라고 하는 겁니다.
이유나 알려주면 좋겠는데 다짜고짜 화부터 내고는 전화를 끊어버리니 무슨 일인가 싶었지요. 거기에 신우집도 아니고 시댁으로 오라니 무슨 일이 나기는 났나 싶어서 저녁 식사도 안 하고 그 길로 바로 택시를 잡아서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시댁에 도착하니 신우가 문 앞에서부터 벼르고 앉아있더라고요. 시어머니는 기가 잔뜩 죽어서 고개 숙이고 계시고요. 보통 반대여야 하는 상황 아닌가요? 눈앞에 펼쳐진 진풍경에 저도 무슨 일인지 알고 싶더라고요. 신우는 저희를 보자마자 또다시 니들 지금 제정신이냐고 하면서 뭐라 뭐라 하더라고요. 괜히 신우가 화낸다고 기죽을 이유도 없고 해서 저도 똑같이 고개 빳빳이 들고 신우한테 뭐 때문에 이러느냐고 되물었습니다. 신우는 대번에 집안꼴 아주 잘 돌아간다고 하면서 어머님이 얼마 뒤에 제주도를 3박 4일로 다녀오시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초지종을 듣자 하니 그 새로 생긴 남자친구분하고 둘이서 오붓하게 여행을 다녀오시는 듯 싶었지요. 그게 문제가 될 게 있나 싶었는데 신우한테는 큰 문제였던 거지요. 어머님이 자기 집까지 와서 지 새끼를 봐줘야 하는데 제주도를 가시면 그걸 못하시니 신우는 어머님이 새 인생을 살고 있는 게 못마땅했던 겁니다. 시어머니 모신다고 온갖 효자효부인 척은 있는 대로 다 떨더니 한다고 한 것이 고작 남자 붙여주는 거였냐면서 빈정대더라고요. 신우가 제정신인가 싶었어요. 신우가 욕하고 있는 대상이 자기 동생이기도 하고 어머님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했는데 어머니 앞에서 어떻게 저런 말을 꺼낼 수가 있나 싶더라고요. 남자 만난다는 건 두 번째 이유고 누가 봐도 신우는 어머님이 여태 1년 동안 돈 한 푼도 받지 않고 신우 아이를 돌봐주셨는데 고작 3박 4일 여행 다녀오시는 게 싫다고 어깃장을 부리고 있는 거였으니까요. 그러면서 신우는 그제서야 자기가 시어머니를 모셔가겠다고 하는 겁니다. 말이 모셔가겠다고 하는 거지 시어머니가 그 집에 가서 애보고 살림하고 다른 걸 뭐 하시겠어요. 그동안도 신우가 얼마나 불만이 많았는지 딱 알겠더라고요. 시어머니가 가서 애만 봐주는 게 아니라 집안일이고 이것저것 다 해주시길 바랬나 본데 저 때문에 학원도 다니게 되시고 하니 어머님도 체력적으로 힘드니 집안일은 따로 해주지 않으시고 정말 아이만 봐주셨나 봐요. 아이 봐주면서 옆에서 근근히 공부도 하셨고 그러니 그렇게 빨리 졸업장도 따실 수 있으셨겠지요.
지네 집에 와서 어머님이 애도 키워주고 집안일도 도와주고 해야 하는데 집안일은 커녕 따로 바쁘시니 불만이 생겼던 거였고 이번에 제주도 여행을 가게 되면서 3박 4일간 아이를 못 봐주시는 것 또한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앞으로는 어떤 이유로든 어머님도 신우애 봐주는 게 인생의 첫 번째 할 일이 아니라 언제든지 뒷전으로 넘길 수 있는 상황이 되었던 게 신우한테는 그게 참 불만이었던 겁니다. 그래도 다행스러웠던 건 어머님이 신우한테 여태 당하고만 계시다가 그래도 저희가 오니 본인 입으로 목소리를 내셨어요. 이제서야 당신 인생을 즐기고 있고 좋은 사람도 만났는데 니네 집에 들어가서 살 생각 없다고 단호하게 딱 잘라서 말씀하시더군요. 어머님까지 당신 의견을 확실하게 말하시는 가운데 신우가 수세에 몰리니 이젠 저희와 시어머니 사이를 갈라놓으려 들더라고요. 잘못 생각하는 거라고 어머님이 연애하는 거 지금부터라도 뜯어말려야 한다며 어머님 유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가지고 계신 거라고 해봐야 지금 살고 계시는 이 집 전세보증금이 전부인데 어머님이 재혼이라도 하시게 되었다가 그분보다 먼저 돌아가시면 그 유산이 어디로 가겠냐고 하면서 아주 개거품을 물더라고요. 저게 친딸이 맞나? 이렇게 훌륭한 시어머니와 착한 남편과 같은 피가 흐르는 인간이 맞나 싶었습니다. 남편도 가세해서 누나가 사람이 맞기는 하냐고 하면서 자식이면 당연히 어머니가 행복하길 바라는 게 정상 아니냐고 한마디 하더군요. 자기는 그깟 유산 얼마 바라지도 않고 그거 포기해서 어머니가 행복할 수 있으면 대번에 포기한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저한테 어머님하고 같이 살려고 했던 거 아직 유효한 거냐고 물어오더라고요. 남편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딱 알겠어서 당연한 거 아니겠냐고 했습니다. 남편은 제 대답을 이어서 말하길 어머님은 이제 우리랑 같이 사실 거고 전세보증금은 빼서 어머님 노후자금으로 쓰시게 될 거라고 말해줬어요. 신우한테 지금 하는 행동이 자식이길 포기한 행동이나 다름이 없으니 어머님 또한 누나네 아이를 돌봐줄 이유가 하등 없지 않냐면서 앞으로 애 키우는 것도 다른 데다 알아보라고 말하고는 그 길로 어머님을 모시고 집에서 나와버렸습니다. 집에 가는 길 내내 택시 안에서 어머님은 제 손을 꼭 붙잡고는 미안하다, 고맙다를 번갈아 말하시면서 눈물을 보이시더라고요. 어머님한테 우리가 이제 진짜 한 가족이 돼서 같이 살게 되었는데 왜 눈물을 보이시냐며 어머님을 달래드렸습니다. 어머님을 집에 모시고 오니 그제서야 신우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진짜 모시고 살 건 아니지? 하면서 눈치를 살살 보더라고요.
신우한테는 이런 전화 저한테 하시는 거 불편하니 앞으로 할 말이 있으면 남편 통해서 해줬으면 좋겠다 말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저와 남편, 어머님 셋이서 살고 있어요. 저희 출근해 있는 동안 어머님이 집안일이며 식사 준비며 하려고 하시길래 그런 건 하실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시조카는 죄가 없으니 어머님이 가끔씩 보고 싶어 하시긴 하세요. 그도 그럴 것이 저희가 최초의 신우고집 꺾지 못하고 양보했던 이유는 저희가 어머님께 모든 걸 다 해드린다 하더라도 딩크족인 저희 부부가 손주 보는 재미를 드릴 수는 없는 게 명백했으니까요. 하지만 어머님은 괜찮다고 하십니다. 이제 제2의 인생을 시작하는데 손주 커가는 거 못 보는 거 하나만큼은 아쉽다고 하시네요. 신우도 똑같이 당신 배불러 낳은 자식인데 언제까지 이걸 가지고 토라져 있겠냐며. 시간 지나면 다 해결될 문제라고 받아들이신 모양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건 조금 더 두고 볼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말이지요. 그리고 손주를 돌보지 못하게 된 만큼 남는 시간 동안 더 많은 일에 도전해보고 싶다고 하세요. 이번에는 대학교 졸업장에도 도전해보고 싶다고 하시네요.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어머님은 충분히 해내실 거라 믿습니다. 어머님 모시고 살게 된 게 제 생각처럼 쉽지만은 않아요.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서 불편한 순간도 있지만 대부분 좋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행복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사연 들어주신 분들도 저희를 응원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